어, 사기꾼들이 그런 이야기들을 해요. 어, 자기보다 어리석은 사람이 속아 넘어가는 것이 아니다. 실제로 사기를 당하는 사람들이 뭐 굉장히 판단력이 떨어지거나 뭐 사회 경험이 없거나 또 배우지를 못했거나 그런 경우보다 훨씬 더 사기꾼들보다 경험도 많고 학식도 길고 또 지위도 높은 그런 사람들이 사기꾼에게 걸려, 걸려서 어려움을 당하는 경우가 실제로 대단히 많이 있거든요. 예, 그런 말을 합니다. 그 사람들이 나보다 더 어리석어서 사기를 당하는 게 아니고 그들이 가진 욕심 때문에, 그들이 가진 욕망 때문에 속아 넘어가는 거다. 그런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사람이 그 속에 있는 자기의 욕심과 욕망에 사로잡히면 진실과 거짓 중에서 거짓을 택하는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난다는 겁니다. 예레미야가 말씀을 선포했던 그 시대, 그 시대는 참 혼란스러운 시대였습니다. 바벨론이라는 이방 왕에 의해서 이 유다 땅이 짓밟히고 유린당할 것이라고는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던 충격적인 상황이었습니다. 그 충격적인 상황에서 백성들과 그 왕의 귀가 어디를 향하고 있는가라는 거죠. 무엇을 기대하고 무엇을 욕망하고 있을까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말씀을 주십니다. 말씀을 주셔서 그 유다의 왕들과 선지자들과 제사장들과 백성들에게 선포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그래서 십이 절을 보시면 내가 이 모든 말씀대로 유다의 왕 시드기야에게 전하여 이르되, 이렇게 돼 있죠. 하나님께서 그에게 전하라고 주셨던 모든 말씀대로 유다의 왕 시드기야에게. 시드기야는 어떤 인물입니까? 유다의 마지막 왕이에요. 그러니까 시드기야라는 이름이 딱 나오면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것이, 아, 이제 이 예루살렘의 멸망이 목전에 있는 거구나라는 걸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유다의 마지막 왕 시드기야. 시드기야는 실제로 눈알이 뽑힌 채 끌려가는 끔찍한 일을 겪었던 그런 왕이기도 하죠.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에 대한 말씀입니다. 예레미야가 내가 이 모든 말씀대로 유다의 왕 시드기야에게 전하여 이르되, 그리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왕과 백성은 바벨론 왕의 멍에를 목에 메고 그와 그의 백성을 섬기소서. 그리하면 사실이라. 하나님께서 지금 이 유다를 향하여서 하나님의 징계, 하나님의 심판과 고난의 시간을 통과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다시금 정결케 하시고 그리고 다시금 출발하고 회복시키겠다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그 이야기를 전하고 있는 거죠. 왕과 백성은 바벨론 왕의 멍에를 메고 그와 그의 백성을 섬기소서. 그리하면 사실이라. 그런데 거짓 선지자들은 뭐라고 예언하고 있느냐면 십사 절을 보시면 바벨론의 왕을 섬기게 되지 아니하리라 하는 선지자의 말을 듣지 마소서. 그들은 거짓을 예언함이니이다. 거짓 선지자들은 장밋빛 청사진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아무런 어려움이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느부갓네살 바벨론 왕의 말을 들을 필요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에 다시 한 번 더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십오 절. 내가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이 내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하니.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내시지 아니하였는데 이 거짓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예언하고 있다는 사실. 그래서 너희와 너희에게 예언하는 선지자들이 멸망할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와 그 거짓 선지자들의 거짓 예언에 미혹당하는 너희와 너희에게 예언하고 있는 그 거짓 선지자들이 다 멸망하게 될 것이다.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 시드기야 왕에게 전해진 메시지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을 보면 십육 절을 보면 내가 또 제사장들과 그 모든 백성에게 전하여 이르되, 예레미야가 얼마나 하나님 그에게 주신 이 말씀을 부지런히 전하고 있는지 보십시오. 여기에 십이 절에서는 유다의 왕 시드기야에게 전하였고요. 십육 절에서는 제사장들과 그 모든 백성에게 전하여 이르되, 다시 또 심판의 메시지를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 속에서 다시 한 번 더 예레미야가 이야기하는 거예요. 너희에게 예언하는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말라. 이는 그들이 거짓을 예언함이니라. 거짓 선지자들이 말하는 건 무엇입니까? 이들이 이 백, 왕과 백성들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야, 이제 바벨론에 우리 성전 기물이 이렇게 바벨론 왕이 약탈해 갔는데 그것이 다시 돌아오고 다 다시금 회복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예레미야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계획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십팔 절을 보십시오. 만일 그들이 선지자이고 여호와의 말씀을 가지고 있다면 그들이 여호와의 성전에와 유다의 왕의 궁전에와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기구를 바벨론으로 옮겨가지 못하도록 만군의 여호와께 구하여야 할 것이니라. 무슨 말이냐면, 자, 이제 이들이 이스라엘의 그 성전 기구가 돌아올 것이다 라고 거짓 선지자들이 예언하고 있는 상황. 그런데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 남아있는 것까지 다 몰수당하게 될 것이다. 다 뺏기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들이 진짜 참 선지자라면 이 남아있는 것들이 다 빼앗기지 아니하도록 그렇게 기도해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오히려 그들의 그 거짓 예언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지적하고 계신 거죠. 그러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구 절을 보시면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 기구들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기구들이 이십이 절을 보십시오. 그것들이 바벨론으로 옮겨지고 내가 이것을 돌보는 날까지 거기에 있을 것이니라. 남아있는 기구들도 다 빼앗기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완전히 멸망당할 것이다 라는 거죠. 남아있는 기구들 또한 다 빼앗기고 그 바벨론 땅에 있게 될 거다. 이게 성전기구가 바벨론 땅에 있게 될 것이라는 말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있게 될 것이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서 내가 이것을 돌보는 날까지 거기에 있을 것이니라. 그 후에 내가 이것을 옮겨 올, 올려와 이곳에 그것들을 되돌려 두리라. 여기에서 이십이 절에서 주어가 무엇입니까? 내가, 내가 이것을 돌보는 날까지 거기에 있을 것이다. 그리고 내가 그것을 올려와 이곳에 그것들을 되돌려 두리라 말씀하십니다.
거짓 선지자들의 예언과 예레미야를 통해서 증거되는 하나님 말씀의 차이가 무엇일까요? 거짓 선지자들의 예언은 지금 모든 게 다 다시금 그냥 회복될 거야 라는 거예요. 그런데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 전하는 내용은 하나님께서 이 성전 기구들이 완전히 다 바벨론으로 옮겨지더라도 그곳에서도 하나님께서 돌보실 것이고, 그리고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다시 되돌려 두실 것이다 말씀하고 있는 거죠. 이것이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는 중요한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내가 처한 상황, 내가 처한 환경, 내가 지금 처해 있는 조건들, 그것을 가지고 내가 지금 좋은 상태인지 나쁜 상태인지 나에게 희망이 있는지 없는지를 이렇게 가늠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건 무엇입니까? 내가 하나님의 손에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라는 사실이에요. 왜 이스라엘 이 유다의 왕과 백성들이 거짓 선지자들의 말에 미혹되느냐? 하나님의 도움 없이도 그냥 이 모든 것이 돌아오기만 하면, 그리고 이제 우리가 바벨론 왕의 손에서 놓임받기만 하면 만사 오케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근데 이 거짓 선지자들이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제 이 바벨론 왕이 물러가고 성전 기물도 다 돌아오고 우리는 이전처럼 편안하게 살게 될 겁니다. 상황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말에 미혹이 되는 거예요. 예레미야가 전한 메시지는 뭡니까? 너희에게 고통스러운 시기가 닥칠 것이다. 그리고 어려운 아픔의 시기를 지나게 될 것이다. 그러나 그 모든 시기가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것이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마침내 너희를 다시금 이 땅으로 돌아오게 회복시키실 것이다. 너희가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 하나님께서 너희와 함께 하신다. 그래서 여기에 하나님께서 그것을 늘 바라보고 계시고 주목하고 계시고 그리고 되돌려 두실 것이다 라는 이 예레미야의 메시지. 여기에서 우리에게 정말 필요하고 중요한 게 무엇인지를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유다 백성들을요, 바벨론으로 옮기시고 그 바벨론에서 유다 백성들이 무엇을 붙들게 됩니까? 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게 돼요. 왜냐하면 그전에는 성전에서 제사 드리는 것으로 자신들의 신앙을 유지하였다면 이방 땅에서는 성전이 없지 않습니까? 이방 땅에서 그래서 그들이 무엇을 붙들게 되느냐? 그들이 무엇을 다시금 발견하게 되느냐? 하나님의 말씀인 거예요. 이방 왕들이 성전은 무너뜨릴 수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없앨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을 붙들자. 그래서 말씀 회복 운동이 포로된 땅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이 다시금 귀환을 하게 될 때, 예루살렘으로 귀환하게 될 때 그들 안에는 학사 에스라와 같은 말씀에 통달한 사람들이 그들 속에서 성장하고 있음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요, 보통 이제 우리가 말하는 유대인이라는 그 정체성이 굉장히 역설적으로 포로된 땅에서 형성되게 되는 거예요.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요즘도 유대인들이 뭐 하나님 말씀 읽고 뭐 그걸 하브루타 교육이라고도 하고 말씀을 암송하고 그런 열성을 우리가 보게 되잖아요. 그런 유대인이라는 정체성이 포로된 땅에서 형성되게 되는 거예요. 상황과 환경이 어떠하든 하나님의 손 안에 있으면 하나님은 그 시간을 통하여 우리를 다듬으시고 우리를 정결케 하시고 우리를 이전보다 더 온전케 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것이 가장 아름다운 일이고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것이 가장 안전한 일입니다. 오늘 내가 살아가는 나의 현실이 바벨론의 포로된 땅에 사는 것과 같은 그런 어려운 상황일 수도 있고, 예레미야가 지금 시드기야, 유다의 마지막 왕 시드기야에게 예언하는 이 상황처럼 뭔가 다 무너지고 멸망당할 것처럼 보이는 상황 앞에 백척간두에 서 있는 것 같은 내 삶의 모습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 모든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손이 그 백성을 결단코 떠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의 눈동자가 하나님의 백성을 결단코 외면치 아니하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시간, 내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손안에서 오늘도 온전히 승리하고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의 소망 가운데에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더욱더 토기장이 되신 주님에 의해서 아름답게 다듬어져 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많은 사람들이 사람을 의지하고 상황과 환경을 바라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기 안에 있는 자신의 욕망과 욕심을 따라 거짓된 가르침에 미혹되고 그 가운데에서 멸망의 길을 향해서 달려가곤 합니다. 주님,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손 안에 있을 때에 그것이 가장 아름다운 것이고 그것이 가장 안전한 것인 줄 믿습니다. 주님, 이 자리에 있는 우리들, 우리가 처한 상황이 다 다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마음에 가지고 있는 소원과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는 그 부르짖음과 또 가지고 있는 기도의 제목, 아픔과 슬픔을 다 아십니다. 하나님, 모두를 다 주님의 손으로 붙들어 주시고 주님의 손 안에서 믿음으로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를 주께 의탁하오니 주님의 손잡고 걸어가는 그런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환우들, 어르신들 건강을 지키셔서 더운 여름에 어려움 당치 아니하도록 하나님 늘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진행되고 있는 교회의 공사들 가운데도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그 모든 과정 다 간섭하시며 주님 안에서 더욱더 은혜로운 교회, 더욱더 은혜로운 예배, 더욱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